자, 오늘 반등 중인 셀트리온 살펴봅니다. 오늘 27만 9천원 부근에서 주가 유지하고 있고요. 5월달 이후 어쩌면 오늘 고가 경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뭐 다양한 이슈가 있습니다. 관련해가지고 사실상 뭐 대장 중에 대장이다 라고 볼 수 있지만 또 반대로 상승폭이 좀 다소 아쉬운 셀트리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기업 이슈 먼저 보고 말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종목명 셀트리온입니다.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제약바이오 관련 기업이죠. 자, 보시면 매출액 2조 가까이 나오고 있고요. 91년 설립, 18년도 상장되었습니다. 현재 시총 38조. 이 시총에 대해서는 뭐 여러가지 논란이 아직도 있습니다. 매출액 대비 시총이 뭐 20배 정도 가까이 차이가 나니까요. 하지만 뭐 기업의 미래 가치적인 측면 감안했을 때 이것도 그렇게 높지 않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. 자, 셀트리온 현재 이슈되는 거 코로나19 항체치료제 남아공 변이에도 효과가 있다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. 또 렉키로나 이런 부분이 있고요. 그래서 지금 뭐 시총이 조금 밀리긴 했지만 5위 셀트리온을 제쳤다라는 내용. 이거는 뭐 카카오는 3위까지 지금 올라왔죠. 어쨌든 뭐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. 자, 그럼 앞으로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일단 뭐 중장기적으로 보시게 되면 바닥권을 다져 있다라는 거는 팩트인 것 같습니다. 자, 보시는 것처럼 뭐 종목의 캐릭터 특성, 과거 패턴을 좀 파악해 보실 필요가 있는데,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어쨌든 기술주, 성장주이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훅 밀려서 지옥을 가진 않습니다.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어느 정도 항상 눌림목 구간이 있었고 그 횡보 패턴이 이어지면 turnaround 가능성을 알리게 됩니다. 지금 제약바이오 관련 기업들이 대체로 비슷하고요. 셀트리온도 뭐 비슷한 상황입니다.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. 나쁘지 않은데 다만 아쉬운 점은 얘가 반등시 얼마까지 이제 올라갈 수 있느냐 이건데, 왜냐면 얘가 단기적으로 접근하기보단 중장기적으로 접근해야 되는 그런 스타일의 종목이다 보니까 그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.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26만 이탈 없으면 크게 무리 없으니까 뭐 매수, 추매 다 가능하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겠습니다. 29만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기준선 있죠. 이거 돌파 마감이 나와주면 그때는 진짜 우상향 좀 세게 달릴 수 있다. 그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26만 손절 이것만 일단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. 뭐 셀트리온 제약도 같이 한번 볼까요?
제약은 이제 turnaround가 되었고 지금 올라가고 있죠. 이걸 봤을 때 셀트리온도 조만간 갈 가능성이 있다 볼 수 있겠네요. 그럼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